우리 남자 아이돌들이 굉장히 떨더라고요.
어.
네. 네? 아, 비가 와서 추워서 그렇다고? <laughs> 네, 음악 안 틀어주네요, 끝까지. 네. 그럼 후보부터 만나보시죠.
이천십오 멜론 뮤직 어워드 댄스 부문 남자 후보입니다. 박진영, 어머님이 누구니, 방탄소년단, 톰앤제리, 종현, 데자부, 지누션, 한 번 더 말해줘.
네, 후보 보셨는데요. 상우 씨의 라이벌 있었나요?
뭐 아까 제가 장난친 거고요. 라이벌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저처럼 저질 댄스 추는 사람이랑 멋있는 춤 추시는 분들이랑 뭐 상대가 안 되고요. 아, 조금 제가 작은 소망을 가져본다면 오늘 수상하시는 분이 여기서 이제 축하 세레모니로 저와 함께 wiggle wiggle 댄스, wiggle wiggle 댄스 한번 쳐주시면 가문의 영광으로 삼고 한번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네, 그럼 수상자 발표할까요?
자, 그러죠.
뮤직.
뮤직 커넥트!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 멜론 뮤직 어워드 부문의 주인공 남자 수상자는 방탄소년단입니다. 장르와 주제에 맞춘 파워풀한 안무와 퍼포먼스를 보여줬던 방탄소년단은 올해 삼십과 삼십 대 스케줄 모아 완성도 있는 무대를 선보이며 탄상을 받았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우선 정말 어, 멜론 어워즈 감사드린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저희를 어, 이렇게 상을 받게 해주신 강시혁 피디님, 그리고 너무 멋있으신 김신 기사님, 최유정 부사장님, 어, 윤석준 이사님 정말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밑에서 보고 있는 그 빅히트 식구분들, 어, 스타일리스트분들, 순수 식구분들 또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고 싶고요. 댄스 부문이니까 저희 이렇게, 이렇게 댄스 부문 시상, 수상을 받게 해주신 손성득 선생님께도 특별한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항상 저희 옆에서 저희보다 훨씬 고생하고 계신 매니저 형님들, 홍민이 형, 호범이 형, 세진이 형, 상현이 형, 넉간이 형, 그리고 정일이 형 너무너무 감사하다고 전하고 싶어요.
네, 어, 이렇게 상을 받는 것도 다 저희 곁에서 이렇게 큰 사랑과 관심을 주신 우리 아미 여러분들 우리 아비 여러분들이 있기에 이 상을 받는 것 같습니다. 어, 큰 상 받은 만큼 더 좋은 음악, 더 좋은 퍼포먼스로 찾아뵙는 그런 방탄소년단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천십오 멜론 뮤직 어워드 계속해서 시상이 이어집니다.
이번 시상에는 트렌드를 이끄는 명품 배우 박시향, 서효림 씨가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박시향입니다.
안녕하세요, 서효림입니다.
효림 씨, 어, 들으셨어요? 엘이디가 열리고 저희가.